진정으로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였습니다. 저는 어릴 적에 남을 돕는다고 했던 행동들이 남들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. 결국 남을 위하는 것은 없나? 그러면 스승님께서는 왜 남을 위해서 살라고 하시라는 의문도 듭니다. 질문에 대한 법문 청합니다.
나는 지금 질문하신 분이 남을 위해서 살아라고 강조한 적이 없어요. 인간은 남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. 지금 네 나이에 네가 가진 그 질량에 남을 위해서 살 수는 없는 겁니다. 연습하는 중. 내가 돈이 조금 없는 사람보다 많아서 저 사람 불쌍해 보이니까 주는 거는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. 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지금 보면서 연구하라고. 그 남을 위한 게 아니라 내한테 물질을 주고 저 사람한테 물질을 없게 해놓을 때는 이유가 뭔지를 찾아가는 거예요. 우리 국민들은 잘 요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살게끔 해놓고 어떤 나라는 굉장히 못 살게 해놨는데 이게 뭔지를 공부하라고 지금 이래놓은 거예요.